가자! 가보자!
가보자.
저 밑에서부터 네 목소리 들리더라.
가자! 여배우의 상대란 다 그런 것이다.
샌드위치 가져왔는데?
어머, 올리버도 만들었는데. 마리오도 오는 중이야.
저기 그 안에 뭐 들었어?
훈제 연어, 레몬 사워 크림 그리고 블루베리?
맛있겠다. 어? 아, 샌드위치가.
<laughs> 사랑해 얘들아. 어젯밤에 마리오가 아기 얘기를 또 했다?
아기?
난 늘 애들을 갖고 싶었어 그랬다.
그 남자는 참 간절하다.
나 그 남자 사랑한다.
얼마나 됐지?
그인 노래 만들고 기타도 쳐. 나한테 노래 불러준다.
얜 그거면 되는 애야. 뭐 기간이고 뭐고.
반전 시위엔 꼭 참가하고 책을 많이 읽어. 읽고 또 읽고 읽고.
그리고
아, 그냥 스타트가 좋다, 뭐 느낌이 좋다 이런 얘기 하잖아. 그냥 호응해줘.
침대에서 끝내준다.
중요하지?
이 사랑에 뭔가가 더 필요하다면,
아기 말하는 거지.
그런 방식으로 풍요로울 수 있다면, 그럼 난 준비가 됐어. 우리에겐 행운이고 선물이야. 부끄럽지만 신으로부터, 우리 삶으로부터 생명이란 거, 그 선물 너무 감사히 기쁘게 받을 거야.
선물.
신은 분명 너한테 주실 거야, 실비아. 꼭 그럴 거야.
고마워. 그치만 아기 안 생겨도 나 정말 정말 행복해. <laughs> 있잖아. 나 아이스크림 사올게.
아이스크림? 우리 점심도 안 먹었는데?
먹고 싶다잖아.
아, 뭐 그럼 같이 가자.
그치? 왜? 왜? 내가 길이라도 잃어버릴까봐? 그러면 내가 여기 벤치에서부터 저기까지 과자라도 뿌리면서 갈게.
아니, 나도 먹고 싶어서 그래.
아니야, 너무 먹고 싶지 않아. 멍청한 굳이 우리가 나눈 대화들을 기억해.
어?
아니야. 저기 가버려. 진짜 맛있는 아이스크림 집은 저기 브라이튼 너머에 있는 데야. 빨리 가버려. 잘 가.
드디어 샴페인 좀 마셔. 그냥 다 마셔버려. 어?
잘 가.
실비아.